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글램 성형외과의 대표원장, 성형외과 전문의 이태성원장입니다. 오늘은 양악수술과 안면윤곽 수술 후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부작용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런 양악수술, 윤곽수술 또 통틀어서 신경 손상 또는 이제 살처짐의 문제 이런 것들을 많이들 걱정을 하세요. 그래서 특히나 이제 신경 손상 같은 경우는 우리 얼굴이나 치아, 잇몸의 감각을 담당하는 감각신경, 그리고 또 우리 얼굴의 움직임을 담당하는 안면신경인 이제 운동신경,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사실은 얼굴뼈 수술 후에 살처짐이 생기는 이유는 쉽게 설명드리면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이제 우리가 수술을 할 때 뼈를 자르기 위해서 뼈랑 살을 좀 분리하는 그런 과정을 하게 되는데, 어려운 용어로 이제 그걸 박리라고 얘기를 해요. 그래서 박리 과정 중에 피부가 힘을 잃고 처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. 또 두 번째는 사실 조금 더 중요한 이유인데, 뼈를 어쨌든 줄이기 때문에 뼈와 살이 어느 정도 균형을 우리 얼굴에서 이루고 있다가 뼈가 줄어든 만큼 살이 이제 상대적으로 남는 그런 경우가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그 남는 살이 처질 수 있기 때문에 살처짐이 올 수 있다. 그렇게 간단하게 두 가지 이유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사실 이렇게 살 처지는 이유도 사람마다 되게 개개인 차가 커요. 저희들은 이제 해부학적인 차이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, 첫 번째는 가장 큰 게 이제 환자분들 나이가 많으면 아무래도 피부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살처짐이 조금 더 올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얼굴 살이 많은 경우, 아무래도 살이 많으면 그만큼 처질 살이 많기 때문에 처질 수 있고, 또 마지막으로는 뼈를 잘라내야 되는 양이 큰 경우, 그렇게 됐을 때는 상대적으로 남는 살이 더 많기 때문에 살처짐이 더 올 수 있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많이들 걱정하는 것만큼 이제 얼굴뼈 수술 후에 이렇게 살을 당기는 리프팅을 꼭 해야 되는 그런 경우는 사실은 극히 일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것도 사실 요즘은 뭐 간단하게 올리지오처럼 고주파 리프팅이나 아니면 실로 당기는 실 리프팅, 또 최소절개 리프팅, 조금 더 나아가서 거상까지 이렇게 단계별로 살처짐에 대한 해결책들이 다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해서 그 살처짐이 너무 무서워서 수술을 못한다 이렇게까지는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될 게, 얼굴뼈 수술하고 났을 때 어떤 신경이 영향을 받을 수 있는지 간단히만 좀 먼저 말씀드리면, 많은 분들이 사실 알고 있는 게 이제 하치조 신경이라는 게 있어요. 아래턱을 지나가는 신경인데, 이 신경이 약간 손상이 되면 아래턱 쪽 피부 혹은 아랫입술, 아래 치아, 아래 잇몸의 감각이 좀 떨어지게 되고요. 또 하나가 이제 안와하 신경이라고 앞볼 쪽 혹은 윗입술, 코의 옆쪽 이런 쪽의 피부를 담당하는 그런 신경이 있습니다. 그리고 대구개 신경이라고, 이거는 이제 양악수술할 때 조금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, 입천장이나 윗니 위에 잇몸 이 부분의 감각을 담당하는 그런 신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사실 이렇게 주의해야 되는 신경이 있기는 하지만 이런 양악수술 혹은 안면윤곽 수술, 양윤 수술 후에 감각 저하가 생겼다고 반드시 이런 신경이 손상됐다 그렇게까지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수술 후에는 누구나 어느 정도의 감각 저하가 있고요. 대부분은 그 이유가 수술 후에 붓기 혹은 우리가 수술할 때 살을 조금 당기는 그런 견인력이 발생을 하는데 그런 견인력 때문에 감각 저하가 오는 경우가 흔하고요. 이렇게 해서 생긴 감각 저하는 보통 3에서 4주, 이렇게 대략 한 달 정도면 많이 회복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물론 국소적으로 조금 피부 감각이 무딘 데들이 이제 곳곳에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건 대부분 두세 달 정도 지나고 혹은 조금 길면 한 6개월 그 정도의 시간에 걸쳐서 서서히 서서히 회복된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실제로 신경이 지나가는 길은 엑스레이로도 확인이 되고 또 3D CT로도 확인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수술 후 CT와 엑스레이로 확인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이거를 자신 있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병원에서 수술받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그렇게 해서 본인의 신경이 안전한지 확인을 하고 엑스레이 상에서 안전한 게 확인이 된다면 안심하고 회복 기간 동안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양악수술과 안면윤곽 수술, 이런 얼굴뼈 수술 후에 많이들 걱정하는 부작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다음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글램성형외과의 대표원장 이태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